안녕하십니까. 찌를 보는 남자입니다. 제가 이쪽 좋아하는 중리 쪽에 이 한탄강에 이제 눈이 다 녹았고 또 얼음이 다 녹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빙되고 난 다음에 대체 여기에 돌들은 어떤 모습을 드러낼까 하는 그 궁금증이 제 마음속에 유발되어서, 자, 오늘 모처럼 한 일주일 못했는데요. 자, 한번 가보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에 그 물이 산도 이제 얼음 다 녹았고요. 자, 전경은 뭐 보여드린 그대로인데요. 전에 그래도 한번 다시 한번 보실까요? 하늘은 푸르고요. 구름 한 점 없습니다. 물도 좀 많이 죽은 건 사실입니다. 이렇게 자, 이런 모양을 갖춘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는 뭐 돌이 작아서요, 좀 그렇습니다. 조금 저쪽에 가면 이 부분이죠. 가면은 돌 모양이 좀 커서 보는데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한번 그쪽에 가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쪽에 나오니까 물이 맑고 일단 <laughs> 물이 맑으니까 좋습니다. 자, 방향을 좀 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저쪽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자, 아유. <laughs> 예, 이런 곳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여튼 물 맑은 곳, 이곳이 아마 한탄강의 상류라고 봐야 될까요? 아마 그런 곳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꼭 그 물이 빠지고 나면 물때라고 하나요? 흙이 묻어서 아주 참 안 좋은데요. 이게 비로 씻겨 가든지 물이 여기까지 올라와서 한번 쭉 훑어서 깔끔한 물이 훑어가면 좋은데요. 지금 그런 상황이 안 되니까 한번 물이 빠지고 나면 아주 참 흙 때문에 식별하기가 아주 곤란합니다. 그래도 한번 잘 한번 더듬어 찾으면서 <laughs> 오늘은 이런 거 <laughs> 이 바닥 청소할 때 쓰는 이것을 오늘 구입을 했는데요. 자, 이거 가지고 흙도 한번 닦아가면서 오늘 한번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아주 오늘 날씨는 뭐 이 정도면은 뭐 날씨 최고의 날씨입니다. 이 정도 날씨에 이런 탐석을 할 수 있게 돼서 저는 아주 기쁘고요. 자, 이제 이런 상황에서 자, 여러분들이 저보다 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laughs> 훨씬 더 잘 보십니다. 저는 뭐 호피석도 뭐 모르고 놓고 가고 <laughs> 그래도 저 구독자분들께서는 정확하셔요. 아주 예리하시고요. 예. 그리고 많이 또 가르쳐 주시고 그래서 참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이제 이쯤에서부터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야, 물도 물속에 일전에 왔을 때에는 물이 이끼가 이렇게 안 끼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물이끼가 끼니까, 야, 이게, 야, 이렇군요. 이게 탐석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laughs> 쉽게 우리에게 그 모습을 드러내지 않네요. 예, 그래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렇게 되어 있으니 이건 뭔가요? 이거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 이씨. <laughs> 이거 가져왔으니까 한번 이거 가지고 한번 물 좀 한번 묻혀볼까요? 한번 묻혀보고 또 뒤집어 보고요. 그런 건데요. 자, 아, 뭔 그림인가. 그림이 뭐래도 좀 나와야 되는데. 아, 이런 것들이 지금 있는데요. 자, 한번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의외로 청석돌이 많습니다. 거의 다 청석돌 같은데요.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이렇게 물이 이만큼 빠지고 나니까 이게 다 물 빠진 거거든요. 빠지고 나니까 야, 청석돌이 많이 드러납니다. 아, 이것도 한번 볼까요? 청석돌이 아니고 오석인가요? 오석인가요? 아, 야, 자, 이것도 한번 보고. 자, 이거는 이쪽으로 가서. 뭡니까? 아, 돌이 엄청. 아이고, 타조알처럼, 타조알처럼. 이렇게. 아, 오늘 이런 거 어떡하나. 전혀 이렇게 되니까 아주 둔감한데요. 둔감합니다. 역시 이런 데는 선생님들이 하셔야 되는. 아, 이렇게 됐구나.
아이고, 아, 물은 좋습니다. 아, 저쪽에는 아직 눈이 조금 덜 녹았네요. 아, 좋다. 야, 아까워라. 제가, 아, 돌도. 어허. 야, 좋습니다. 이 돌도 상당하죠? 어쩌면 이렇게, 이야, 와우. 이건 정말 참 걸작입니다. 걸작. 자연을 통해 하나님이 빚으신 걸작. 이야, 대단합니다. 자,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되어지면, 자, 이게 참, 야, 이렇게 하얗게 색깔이 나버리니까, 어쩌면 좋을까요? 아, 그것도 정말 유튜브의 선생님이 돌의 모양, 색깔 이런 것들도 함께 몰린다고 하더니 정말 이렇게 몰려 있어요. 이야, 정말 그 말씀이 정확하십니다. 이렇게 그 같은 류의 돌들이 이렇게 몰려 있네요. 저쪽에 또 보니까 아이고. 아, 이게 예, 이쪽은 참 그 물가에는 물이 있기 때문에 아주 뭐 물 이끼가 아주 시커멓게 져 있어서 뭐 도저히 식별하기가, 이거 가지고 왔어도 이거 뭐 닦고 해내기가 뭐 아주 어렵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하, 안타깝습니다. 자, 한번 물 한번 더 물 이끼가 어떤가 한번 보여드리고요. 예, 지금 물 쪽은 다 이렇습니다. 전부 다 물 쪽에는 이끼가 다 이렇게 껴 있습니다. 이게 저 위부터 이 아래까지 지금 다 이런 모양인데요. 예, 마찬가지죠. 저 위쪽도 마찬가지고요. 다 이끼가 꼈습니다. 아, 이거 어쩝니까? 여러분들에게 좋은 그림을 좀 보여드렸으면 좋겠다 하고 나왔는데, 아, 죄송합니다.
자, 여러분, <laughs> 제가 하여튼 영상을 끄더라도 제가 한번 찾아서 쇼츠라도 올려드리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저와 함께 한탄강 중리라고 하는 것 같아요. 여기 마을 들어오는 데가 중리 한탄강, 그곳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